짠, 저는 옷이 바뀌었죠? 아까 커피 흘린 거 때문에 옷 좀 갈아입고 다시 나왔어요. 또 광주의 핫플레이스 두 번째 디저트 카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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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났어!
갑자기 기분 확 빠지네. 아.
민지야, 전민지! 아, 죄송합니다. 가야지 뭐. 다음에 오도록 할게요. 마트에 장 보러 왔습니다. 원래 살려던, 야, 우리 살려던 게 떡볶이 재료.
떡볶이, 김치볶음밥, 라면, 아이스크림.
라면, 오케이.
귀여워.
나 근데 나, 나, 네가 더 귀여워. 아 맞아, 저희 물도 있어야 돼. 물 하나도 없어.
아, 그러냐? 물, 물 사야지, 물 사야지.
물 한 통이죠? 어차피 하루 물.
아니, 두, 두 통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맞아, 딴, 딴, 어 맞아, 혹시
요리해야 되지 않아? 어. 트레비 여기 뭐맛 있어?
자몽, 플레인, 레몬.
나 레몬.
레몬 나 자몽. 레몬.
근데 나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
어!
이거에 내가 드레스는 안 돼.
나도. 나 이런 거 했어. 발사믹?
발사믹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이런 거.
나는 참깨만 먹어.
헐.
참깨.
난 진짜 버렸다.
아, <laughs> 아니, 이거 참깨 먹어야지.
맞아, 이거.
아, 잠깐만.
진짜 맛있어.
오고. 아, 이거. 아. 야, 그리고 김치볶음밥 하기로 했잖아, 우리. 그러니까. 야, 근데 총각김치 맛있겠다.
저, 어, 짜파게티에 총각김치인데.
라면?
너무 큰데, 언니.
아, 이거 진짜 크다. 생각보다 크다.
언니 이거 언제 다 먹을 거야?
이거 몇, 몇 킬로야?
몇 그램이야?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저희 이거 가지고 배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나 너무 하는데. <laughs> 여기 그냥 고기 볶아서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여기가.
끝났네. 이거 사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야.
오케이, 우선 우선 지금 떡볶이는 해결됐고요.
언니 그때 알죠? 이거 민지가 언니가 다 뺏어 먹은 거.
내가 공연할 때 내가 밥 못 먹어서 저거 사는데 이걸 네가 다 먹었더라?
제가 다 훔쳐 먹었어요. <laughs>
와, 난 저 칵테일 새우만 보면 뭔가 요리하고 싶더라. 어, 랍스터?
오, 발음 언니 멋있다.
오버했지 나 지금 좀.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그게 뭐야?
뭐야? 어머? 이거 약간 그 톡톡 터지는.
이게 아몬드야?
어, 이거 맛있는데.
어, 너 아는구나. 진짜 맛. 내가 반 정말 맛있거든.
바나나 칩 중에 이게 맛있어.
그, 그리고 내가 바나나 안 좋아하거든.
그 막, 어.
근데 저거 진짜 좋아해. 저 넣을까? 라면 왔어, 라면 왔어, 라면 왔어. 나 여기는 내가 내가 할게. 여기 내가 어, 내가 할게. <laughs> 얘들아 여기 내가.
우와, 좋아.
이게 진짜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거 매워요.
아 그래? 오케이. 그럼 이걸 하고.
초간편 요리. 엘, 엘리 맞죠?
야 대박. 이렇게 한, 한 장으로 이렇게 팔아?
네.
두 개 사자. 그래. 오케이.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한 장씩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우리 이제 채소하고 빨리 결제하고 가자. 얘들아! 나와! 야, 이게 뭐야? 짜잔! 제 파자마예요. 너희들은 와우, 레인보우.
미키 마우스.
진짜 취향 각각이다. 진짜. 야, 내 이거 너무 예쁘지 않냐? 내가 이거 엘모 너무 좋아하거든.
엘모!
잘 어울려요, 언니.
그치? 나 잘 어울리지?
네.
오늘 저희는 어, 맛있는 음식을 왜 거기 서 있어?
조금 부끄럽다.
왜 부끄러워? 마트에서 맛있는 저녁거리를 사왔기 때문에 여기 예쁜 주방에서 맛있는 저녁을 해 먹으면서 파자마 파티를 할 계획입니다.
예.
짠! 좋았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자, 저희가 사온 것들. 떡볶이, 볶음밥. 근데 우선 나는 이거가 어떻게 들어있는지 궁금해.
아, 맞아요.
우선 떡, 고명. 끝! 그리고 이것도. 아, 이것도 고명이. 이건, 이건 완전 진짜 그냥 데워 먹으면 되는구나. 어이구야. 어이구야. 우리 진아 시집가도 되겠어?
언니 이거 씻은 거 하나로요?
<laughs>
자, 이걸 그냥 넣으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스팸입니까?
어느 정도 크기로 썰을까?
볶음밥용이니까.
한 이 깍둑 썰기로. 근데 너무 너무 씹는 맛이 없어도.
어, 그 정도, 어, 그 정도, 어, 그 정도.
아, 지나갈 수 있다. 아, 동생들이 알아서 너무 척척해주니까 편한데? 안 맛있을 수가 없구나.
이거 떡볶이도 그냥 바로.
어, 근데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동치미, 동치미
맞아.
뭔가 그 새 조합을 생각하면.
거기 청양고추 조금만 넣자. 많이는 안 넣고. 많이, 많이 안 넣고. 그 떡볶이가 이제
한번. 이거 왜 안 올라가? 이거
약간 졸인 다음에 재료들을
밥을 넣고 버섯을 넣고
넣어줄 겁니다. 청양고추도 조금만.
마지막에 넣어요.
응?
그래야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밖에 앉아도 좋긴 하겠다.
음, 그니까.
얘 이거 문 열리, 열리면 좋은데. 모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습니다. 야, 진아야, 이거 라면이 먼저 될 것 같아.
꺼지죠, 자꾸. 그죠? 자꾸 꺼지죠, 그리고.
음. 예. 됐어. 나름 그럴싸해. 진짜. 어떡해, 라면. 야, 그래도 우리가 얘기했었던 거 다 한 거 같아.
그니까요.
맞아요. 음. 좋아, 마음에 들어.
좋다고요.
그 너희들이 예쁘게 사진 찍어서 날 줘. 뭐 백만 장 찍, <laughs> 찍으세요?
그만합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맛있겠다.
냉면 한 잔 먼저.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진짜.
아, 짠 먼저 한번 할까요?
짠.
아, 그렇죠.
짠 갑시다. 우리의 짠. 하나, 둘, 셋.
짠!
짠.
맛있어.
어허. 음.
성공적이다.
라면 볶음인가요?
음, 예, 맞아요.
음.
볶음라면.
음.
아,
음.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뭐야?
어머머머.
떡이세요? <laughs> 떡이세요? 짜장떡?
어머머머.
음.
그래도 맛있다.
이것도 안 불은 것 같아요.
김치 여기 있습니다.
아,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정말 행복하구나. 맛있죠, 언니?
맛있어.
음.
맛있지?
푼 느낌도 안 나죠? 솔직히.
음.
지금도 지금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 항상 먹을 때마다 지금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 배 안 불렀으면 좋겠고.
맛있지? 내가 아주 행복한 표정, 표정을 그냥. 아니야, 근데 나 아는 사람 중에서는 먹, 먹는 거에 그렇게 행복감 못, 못 느낀 사람이 있었어. 어, 너 배부르게 먹었다.
언니 왜 언니가 설거지예요?
너네들 맛있게 했잖아. 야, 그냥 앉아있어. 나 근데 배불러서 그래. 빨리 앉아있어.
<laughs> 화난 거 아니죠, 언니?
왜, 왜, 왜?
제가 한다니까요. <laughs> 저는 나중에 커서 엄마가 되면 저희 엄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 야, 어머니 진짜 좋으시겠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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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엄마 같은 사람이 되고 싶고 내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맛. 야, 진짜 멋지다.
저희 아빠 같은 사람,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게까지는 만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저희 아빠 좋아요.
아, 시원해. 세럼을 바르고. 그럼 저는 이제 꿈나라로.